비타민C는 아스피린하고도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건데요.
아스피린 이 자체가 화학 구조를 보시면 이쪽에 보면 카르복실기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구연산하고 비슷하게 위장벽에 자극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근데 위장이 튼튼하면 이 자극도 피할 수가 있고요. 비타민C를 열심히 먹으면 이 아스피린으로부터 오는 자극을 줄일 수가 있다.
그래서 아스피린 드시는 분은 저는 비타민C를 먹으면서 같이 먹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연구에 의한 논문에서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스피린 500mg을 6시간마다 일주일 동안 복용하면 주로 소변으로 비타민C가 배설되는 양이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백혈구의 비타민C 농도를 50% 정도 떨어뜨려 버린다. 아스피린을 먹게 되면 백혈구 중에 들어있는 비타민C를 떨어뜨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50%씩이나 떨어뜨리니까 아스피린을 먹고 있으면 비타민C를 훨씬 더 많이 섭취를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